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16년도 9월 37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문제 삽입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어진 문장 잘 읽고요. 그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제 봐볼게요. However, 그러나, 자, 그러나 나왔다면요. 우리 무슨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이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 앞에 반드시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러나 뭐 하기 위해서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요. 아, 이 문제 역시 앞에 한번 나왔다는 게 되겠네요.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창의적으로요? It may be useful. 뭐 하는 게 유용할지도 몰라요. 재정의하는 겁니다. It. 앞에 나왔던 문제겠죠? 이 문제를요. 재정의하는 거예요. 어떻게? 뭐로써? As a problem. 어떠한 문제냐면 너무 많은 차들이 requiring a space to sit in. 자, 자리를 차지하는, 자리로 필요로 하는 너무 많은 자동차들이요. During the workday 있다는 거예요. 뭐 하는 동안? 그렇죠. 주간에 차가 너무 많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라는 거죠. 자, 재정의한다 그랬어요. 문제를 다른 시각으로 본다는 거겠죠. 자, 이 문제가 원래 어떤 문제였는지는 우리가 바로 파악한다면 그건 답을 미리 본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 읽어보시면서요. 아, 어떠한 문제, 특히 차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는데 그 문제를 다른 식으로는 해결할 수 없을까라는 얘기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유추해 보시고요. 우리 글 읽어보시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줄입니다. 대부분은요. 문제가 있어요. 문제들을 가지고 있겠죠. 어떤 문제냐면 that have been posed to us. 우리에게 부과된 거죠. 예를 들자면 우리의 관리 감독하시는 상사가 준 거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또한 알아차려요. Problems on our own. 우리 스스로의 문제점들도 알아냅니다. 자, 예를 들자면 the need for additional parking space예요. 자, parking space 봅시다. 추가적인 주차 공간이 필요하네요. In the city where you work. 당신이 일하는 도시에서요. 괜찮죠? 자, 위에 보시면 many vehicles 나왔어요. 이거 무슨 얘기? 그렇죠. 얘네 vehicles들이 앉아있을 자리가 필요하다. 즉, parking lot이 필요하다는 게 되겠어요. 주차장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계속 봅시다. 아, 관련된 얘기 나왔네요. 자, after 뭐 한 뒤에요? 알아낸 뒤에요. The existence of a problem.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아낸 거죠. 그 다음에 우리는 뭐 합니까? 반드시 define. 자, define 별표 칩시다. 너무나도 확실한 지표가 나오네요. redefine. 아, 한번 재정의하는 건데 define이라는 건 그렇죠. 앞에 문제가 뭐였는지를 알아보자는 얘기가 되겠죠. Define its scope and goals. 그것의 목표를 알아내는 건데요. 계속 봅시다. The problem of parking space. 자, 뭐예요? 주차 공간의 문제는요. Is seen. 보여집니다. 뭐로 보여져요? As a need for more parking lots. 더 많은 공간이 필요하다는 거, 혹은 더 많은, 그렇죠, 주차 공간들이 필요하다는 게 되겠는데요.
In that case, 그 경우에, 자, 그럼 그 경우에 뭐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요거 이게 필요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you may decide to organize a carpool. 자, carpool이 뭔지 모르겠지만 carpool 뭐예요? 그렇죠. 차를 같이 타는 거예요. 같이 타는 걸 정의하는 거죠. 미안해요. 같이 타는 걸 장려하는 거예요. 자, 이 얘기 뭡니까? 우리가 예, parking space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렇죠. 차가 너무 많다는 얘기로 바꿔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문제를 다르게 재정의하는 거. 여기 정의한 문제를 다르게 정의하는 게 이번에 답이 되겠어요. 괜찮나요? 네, 이러한 식으로 문제 풀어 나가시면요. 어렵지 않게 문제 풀어낼 수 있으니까 주어진 문장 정확하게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문제 풀고 나서요. 단어 정리 문장에서 꼭 해보시고 그 다음 문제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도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